할렐루야. 청와대 앞입니다. 청와대 교회 청와대 기도회로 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청와대 앞마당 참빛광장 예수님 광장입니다. 저는 예수재단 아, 임요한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청와대로 오십시오. 대한민국 살리기, 행복한 대한민국 만들기, 청와대 교회 청와대 기도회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청와대로 오십시오. 어, 문재인이 문제가 아니라 한국교회가 문제입니다. 우리는 더 엎드리고 엎드리고 회개해야 합니다. 대한민국 살리기, 행복한 대한민국 만들기, 한국교회 바로 세우기, 본질 회복하기, 종교의 자유, 예배 자유 수호하기, 정직한 교회 만들기, 정직한 대한민국 만들기, 건강한 대한민국 만들기, 청와대교회 청와대 기도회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시온, 저는 청와대 사역하고 있는 천국복음 전도자 예수단 임요한 목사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일월 말부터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하심으로 청와대 앞에 에, 강권적으로 하나님께서 무릎 꿇게 하셨습니다. 에, 청와대 기도회 여기까지 주님의 은혜로 어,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청와대 앞마당, 참빛광장, 예수님 광장, 청와대 교회는 열려 있습니다. 청와대로 오십시오.